금강경 제32품 일체유위법 여몽환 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이 세상에서 인연으로 지어진 모든 것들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그림자 같으며 아침 이슬과 같고 또한 번개와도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보아야 한다. 우리가 평생토록 단단하다고 영원할 것이라고 믿어왔던 모든 것들, 내 곁에 영원히 머물 것 같았던 사람들, 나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일, 내가 쌓아올린 재물, 나의 건강과 나의 이름, 그 모든 것이 본래 실체가 없어 꿈처럼, 물거품처럼, 아침 이슬처럼 찰나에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살다 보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멈추고 무너져 내리는 듯한 때가 있습니다. 평생을 쉼없이 달려왔는데 어느 날 문득 그 익숙했던 경주가 끝나버린 기분입니다. 자식들을 위해, 가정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는데 아이들이 둥지를 떠나고 난 뒤 텅 빈 집안에 홀로 남겨진 것 같은 허전함이 찾아옵니다. 수십 년간 나의 이름이자 자부심이었던 직장의 직함이 사라지고 사회에서 나의 자리가 없어진 것 같은 상실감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믿었던 관계가 한순간에 등을 돌리고 내일을 의지하던 일이 끊어지며 내가 단단하다고 믿어왔던 삶의 터전 전체가 흔들리는 순간입니다. 그 거대한 무너짐 앞에서 우리는 망연자실하여 이렇게 묻곤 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하며 살아온 것일까? 나의 남은 인생은 이제 이대로 끝인 것일까? 불안과 두려움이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의 두려운 마음을 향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너짐이 없으면 결코 새로움도 없다. 삶에서 일어나는 무너짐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새로운 복이 내 안으로 들어오기 위한 가장 거룩한 비움의 시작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인연으로 맺어지고 세워지며 그 인연이 다하면 반드시 흩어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붙잡으려 했던 모든 것들이 바로 그 인연의 흐름에 따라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야말로 나의 낡은 생각과 묵은 습관, 그리고 해묵은 집착이 떠나간 그 텅 빈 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공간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마치 낡고 좁아서 더 이상 살 수 없는 옛집을 허물어야만 그 자리에 더 넓고 튼튼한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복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번은 낡은 것들이 무너지는 고통의 과정을 겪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낡은 집이 허물어지는 순간을 불행이라고 여기며 절망합니다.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는 벽돌 조각들을 부여잡고 잃어버린 지난날에 매달리며 붙잡을 수 없는 것들을 붙잡으려 애를 씁니다. 그 미련과 집착의 손길이 새로운 복이 들어오려는 문을 굳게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 거대한 흐름을 공의 법칙이라 하셨습니다. 비워야만 비로소 채워지고 무너져야만 비로소 온전히 일어선다. 지금 혹시 무너짐의 고통 한가운데 서 계시다면 그 고통 속에서 절망하는 대신 나의 삶이 이미 새로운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좋은 운이 들어오기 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바로 나를 가두고 있던 낡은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때로는 사람이었고, 때로는 일이었으며, 때로는 나의 낡은 습관과 고집스러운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그것들이 나를 굳건히 지탱해주는 기둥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것들은 나를 지탱해 주기도 했지만 동시에 나를 그 자리에 묶어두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었던 족쇄이기도 했습니다. 평생을 자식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어머니에게 자식의 독립은 세상이 무너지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너짐은 누구의 엄마라는 벽을 허물고 비로소 나 자신이라는 더 넓은 하늘을 마주하게 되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 무너짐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더 넓은 세상으로, 더 깊은 나 자신에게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평생을 바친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이름 앞에 붙었던 직함, 내가 매일 드나들던 사무실, 그 모든 것이 곧 나 자신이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퇴직이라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깊은 공허함과 마주합니다. 나의 세상이 무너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 직장이라는 벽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나라는 존재를 암흑의 부장이라는 하나의 역할 안에 가두고 있었습니다. 그 벽이 무너졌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직장인으로서의 내가 아닌 온전한 나 자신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잊고 지냈던 오랜 꿈을 다시 꺼내 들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시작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를 지탱하던 기둥이 무너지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우리를 올가매던 족쇄가 풀려나는 거룩한 해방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평생 옳다고 믿어왔던 나의 신념과 가치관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정직하게만 살면 복을 받는다고 믿었는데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노력하면 반드시 성공한다고 믿었는데 평생을 바친 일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나의 세상 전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깊은 고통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 단단했던 신념의 벽은 어쩌면 나를 지켜주기보다 나의 오만함과 편협함을 지탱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벽이 깨지고 무너져 내리고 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세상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길이 있음을 배우고 나와 다른 타인의 삶을 이해하는 더 넓고 자비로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낡은 생각이 무너진 그 자리에 비로소 지혜라는 새로운 복이 싹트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벽이 무너져야 비로소 하늘이 보인다. 닫힌 벽을 억지로 지키려 하지 말라. 그 벽은 언젠가 스스로 무너질 것이며 그때가 바로 하늘을 볼 때이니라. 그 다음으로 찾아오는 무너짐은 바로 우리 마음의 붕괴입니다. 내가 그토록 붙잡고 있던 욕심과 내가 반드시 이루고자 했던 삶의 모양들이 모두 깨져나가는 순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만든 욕망의 탑 위에 위태롭게 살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높아져야 한다는 탑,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는 탑, 자식들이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는 그런 탑 말입니다. 우리는 그 탑이 무너질까봐 평생을 노심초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날 뜻밖의 시련이 찾아와 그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때 우리는 비로소 땅에 발을 딛고 선 진짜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 탑은 나의 이름이자 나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공들여 그 탑을 한층 한층 쌓아 올렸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는다는 벽돌을 쌓고 재물을 모아 기둥을 세우며 자식의 성공으로 지붕을 덮었습니다. 그 탑의 높이가 곧 나의 가치라고 믿었고 그 탑의 화려함이 곧 나의 행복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탑을 지키기 위해 잠 못 이루고 그 탑에 작은 흠이라도 날까봐 늘 불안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뜻밖의 시련이 찾아와 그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때 우리는 처절한 고통과 마주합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는 상실감, 세상 앞에 벌거벗겨진 듯한 부끄러움, 이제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절망감이 온 마음을 뒤덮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평생토록 한 번도 제대로 만나지 못했던 진짜 자신을 비로소 보게 되는 순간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탑의 꼭대기에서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쌓아 올린 것들, 내가 이룬 것들, 즉 나의 소유가 곧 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난 뒤 차갑고 단단한 맨바닥에 두 발을 딛고 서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 화려했던 탑은 진짜 내가 아니었음을 말입니다. 그 탑은 내가 평생에 걸쳐 만들어낸 나라는 생각, 즉 아상이었을 뿐입니다. 그 탑의 그림자 때문에 우리는 정작 내가 딛고 서 있는 이 땅을 한 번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욕망의 탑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그림자는 더욱 짙어져 나의 본래 모습을 완전히 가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탑이 무너지고 그림자가 걷혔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떤 직함이나 재물로도 꾸며지지 않은, 세상의 어떤 평가로도 더럽혀지지 않은 가장 순수하고 본래적인 나 자신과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그 맨바닥의 자리, 그 자리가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들어오는 첫 번째 땅입니다. 부처님은 탐욕을 버려야 비로소 복이 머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탐심이라는 먼지가 가득한 마음의 그릇에는 맑은 복이 담길 수가 없습니다. 그 탐심이 남아있는 한 복은 그릇에 닿지도 못하고 밖으로 흘러넘쳐 버립니다. 그러니 지금 겪는 무너짐은 나의 그릇을 가득 채우고 있던 탐욕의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정화의 과정이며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가장 큰 청소의 과정입니다. 세 번째 무너짐은 때때로 혹독한 시련의 형태로 찾아옵니다. 굳게 믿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등을 돌리고 내 모든 것을 걸고 계획했던 일이 틀어지며 마음이 산산이 부서지는 듯한 고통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건강했던 몸에 갑자기 병이 찾아와 내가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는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센 불길에 들어간 쇠만이 비로소 단단해지느니라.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그 시련의 불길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더 깊고 단단해지고 있으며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묵은 업의 찌꺼기들이 그 뜨거운 불길 속에서 남김없이 녹아 없어질 수 있습니다. 묵은 업의 찌꺼기는 단순히 우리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전생의 잘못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 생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나의 마음속 깊이 쌓아올린 아집과 집착입니다. 나는 옳다는 오만한 마음, 저 사람은 틀렸다는 원망의 마음, 이것만은 절대로 놓을 수 없다는 욕심의 마음입니다. 굳게 믿었던 사람의 배신은 사람에게 의지하고 기대했던 나의 나약한 마음을 불태워 오로지 나 자신으로 바로 서게 만드는 불꽃입니다. 평생을 건 계획이 무너지는 고통은 결과에만 집착했던 나의 조급한 마음을 태우고 과정 속에서 매 순간을 살아내는 지혜를 배우게 하는 불꽃입니다. 갑작스러운 병마의 시련은 건강을 당연시했던 나의 오만함을 태우고 지금 이 순간 숨 쉴 수 있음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를 깨닫게 하는 가장 뜨거운 정화의 불꽃입니다. 이 시련들은 결코 우리에게 벌을 주거나 우리를 좌절시키기 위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것은 나의 낡은 마음, 나의 어리석은 집착이 너무나도 단단하게 굳어버려서 이대로는 도저히 새로운 복이 들어올 틈이 없기에 세상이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도 자비로운 충격입니다. 그 불길을 통과하며 우리의 마음에서 원망의 찌꺼기가 녹아내리고 탐욕의 불순물이 타서 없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맑고 깨끗해진 마음을 되찾아 내 안에 새로운 복을 온전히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복이란 어떠한 시련이 다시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이며 나를 아프게 한 사람마저도 연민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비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복은 오직 그 정화의 불길을 통과한 맑고 단단해진 마음에만 깃들 수 있습니다. 삶이 무너질 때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여 세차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어쩌면 우리가 낡은 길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하늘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무너짐은 끝이나 멈춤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복이 들어오기 위해 세상이 잠시 우리의 분주했던 발걸음을 멈춰 세운 것입니다. 그 멈춤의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무너져 내리는 것들을 억지로 붙잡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너지는 벽을 두려워하며 절망하는 대신 그 벽이 무너진 뒤에 비로소 드러나는 저 너머의 푸른 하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무너짐 그 자체가 아니라 무너짐에 저항하는 그 마음 속에서 피어난다. 그 두려움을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믿음으로 바꿀 때 새로운 복은 비로소 그 자리에 머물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낡은 것들이 모두 무너지고 난 뒤 우리는 드넓고 텅 빈 공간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처럼 보여 황망하고 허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자리, 아무것도 없는 그 텅 빈 자리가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시끄러운 욕망이 사라졌기에 조용하고 헛된 집착이 떠나갔기에 고요하며 모든 것이 비워져 있기에 무엇이든 채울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의 새로운 운명이 봄날의 새싹처럼 조용히 싹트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은 텅 빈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가능성이며 그 공이야말로 모든 복이 드나드는 문이다. 무너짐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복의 문으로 걸어 들어가 새로운 삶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무너짐에 저항하며 낡은 벽돌 조각을 부여잡고 우는 자는 그 복의 문턱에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채 머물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혹시 세차게 흔들리고 있다면 그것은 불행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복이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징조입니다. 무너짐이 일어날 때 떠나가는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사라지는 재물을 보며 한탄하지 말고 그저 물이 흐르듯 흘려보내십시오. 그 무너짐 속에서 당신의 새로운 복은 이미 맑은 공기처럼 스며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실이 바로 내일의 가장 큰 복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비워야 채워진다. 떠나야 돌아온다. 무너져야 비로소 피어난다. 오늘 우리는 삶의 무너짐이 끝이 아니라 낡은 집을 허물고 새 복을 맞이하는 거룩한 비움의 과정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무너짐의 자리에 새로운 복이 싹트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댓글창에 무너져야 피어납니다라고 조용히 적어 보십시오. 그 한마디의 다짐이 지금의 고통을 이겨내는 등불이 되고 텅 빈 마음에 새로운 운명을 채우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긴 시간 고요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